지난해 5월 연평도 서쪽 바다에서 어선 한 척이 북방 한계선을 넘어 남하했습니다. 일가족 9명의 집단 귀순으로 가족 단위의 어선 귀순은 2017년 이후 6년 만이었습니다. 5개월 뒤엔 동해로 4명이 목선을 타고 귀순했습니다. 이들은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지만 각각 접경과 바닷가 지역에 살아 공통적으로 남한 방송에 자주 노출돼 있었습니다. 최근 북중 국경의 경비가 삼엄해지고 군사분계선 인근 방벽 구축과 지뢰 매설로 육로 탈북이 더 어려워지는 점도 해상 탈북을 결심하게 하는 이유 중 하나로 보입니다.
이제 다 봉쇄했으니까 2m 높이로 철조망 다 하고 이제는 거의 가능성이 없게 됐거든요. 너무 경계망이 철저한 데다 여자들은 그 부두까지 나가지도 못하게 딱 통제를 하고 있었으니까.
또 코로나19로 인한 3년 반의 국경 봉쇄 여파로 경제 전반이 붕괴된 것도 탈북을 부추기는 요인으로 꼽힙니다.
나름대로의 안정적 삶을 유지했던 중산층이라든가 중하위 관료들이 상당히 큰 타격을 받았거든요. 시장이 위축되고 전체적인 중하위 단위에서 통제 권한이 상당히 약화되면서.
외교관, 해외 주재원 등 엘리트 계층의 탈북이 늘어난 것도 최근 탈북의 특징입니다. 지난해 11월 쿠바에서 망명한 리일규 전 참사는 먼저 탈북한 외교관들이 한국에서 어떻게 사는지 검색을 많이 해본다고 밝혔는데, 앞으로도 해외 정보를 쉽게 접할 수 있는 엘리트 계층의 탈북이 잇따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북한의 가중된 경제난과 주민들의 외부 정보 노출로 인해 북한이 삼엄한 통제로도 계층을 불문한 탈북을 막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